이번 영상에서는 상부 관절와순 파열을 평가하기 위해 Active Compression Test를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상자는 선 자세로 위치합니다. 대상자의 어깨를 90도로 굽히고 10도 수평 내전, 그리고 최대한 내회전 시킵니다. 평가자가 아래로 저항을 주고 대상자는 버팁니다. 대상자의 어깨를 90도로 굽히고 10도 수평 내전, 그리고 최대한 외전하여 같은 과정을 반복합니다. 어깨 관절에서 통증이 첫 번째 평가 자세에서 발생하고 두 번째 평가 자세에서 감소한다면 상부 관절 와순 파열 또는 상완 이두근 건병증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